안녕하십니까. 척추박사 닥터강입니다. 술을 요새 많이 드시죠? 저도 20대 때는 제가 좀 놀라시겠지만 양주 3병에 소주 한 4병은 가뿐하게 마시는, 예를 들어서 뭐 대병 한 병 아시잖아요? 이런 거 술 담는 술 요거 한 병 다 마시고 그랬는데 이제는 술을 그렇게 못 마십니다. 얼마 전에 제가 주중에 술을 안 마시고 주말에만 마시는데 토요일 날 사케 한 병에 맥주 한 잔 먹고 마트에 갔거든요. <laughs> 옛날만큼 많이 마시진 못하는데 저는 이제 술에 대한 다양한 경험도 있고 술도 잘 알고 사실 굉장히 깊이 빠져 있어서 술에 대한 종류나 이런 것도 다 거의 다 먹어봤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술을 좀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이유가 제가 블랙아웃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간혹 기억이 안 나는, 아, 이거는 좀 안 되겠구나 싶어서 저도 그때부터 많이 줄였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나이도 들고 이름도 기억 안 나고, 얼마 전에 마누라하고 영화 보다가 야, 저 그때 그 영화에 나온 배우 이름이 뭐지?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술을 많이 줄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술에 대해서 조금 잘 아시고 조절해서 드시게끔 하기 위해서 오늘은 술을 마시면 멍멍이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술을 마시면 성격이 달라진다고 하시잖아요. 저는 거기 동의하지 않습니다. 본성이 나오는 겁니다. 본성이 나오는 거고, 정직한 사람은 술을 먹어도 정직하고요. 사기꾼은 술을 먹으면 죄책감 없이 사기를 치겠죠. 그 사람이 평상시에 숨기고 있던 이면을 볼 수 있으니까. 술을 드시면 우리가 뇌가 어떻게 돼 있냐면 안에 기저뇌가 있고요. 그 바깥에 하나가 더 있고 그 바깥에 하나 더 있어요. 뇌가 세 겹이에요. 안에 거는 호흡하고 기본적인 숨쉬고 막 이런 거에 관계된 거고, 그 바깥쪽에는 원시뇌입니다. 그 바깥쪽에 개를 억누르는 애가 있어요. 그거가 술 마시면 마탱이 가요. 컨트롤이 안 되는 거지. 말을 하고 싶었는데 참았던 게 술 먹으면 이렇게 딱 나오는 거지. 너무 복잡하게 이야기하면 너무 전문적인 이야기가 되니까 이렇게 딱 정리하면 아마 알아듣기 쉽지 않으실까. 뭐 전두엽이 날라오고 뭐 뇌가 녹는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하면 뭐 도파민이 증가한다, 이건 굉장히 의학적인 내용이라서 다른 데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는 게 제일 아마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술은 결국 알코올이잖아요. 알코올은 OH기가 붙거든요. 얘가 지방하고 강력하게 붙는 경향이 있어요. 지방하고 결합이 돼서 조직을 파괴시켜요. 지방이 제일 많이 존재하는 지질이 있는 게 세포막이거든요. 세포막에 들러붙어 가지고 세포를 부셔요. 이 때문에 기본적으로 BBB라고 brain barrier를 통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알코올입니다. 알코올을 너무 많이 먹으면 이게 통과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알코올에 의해서 쉽게 통과합니다. 여기 혈액이 있고요. 혈액에 백혈구, 적혈구 이런 것들이 여기로 가면은 이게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싸고 있는 막이 있어요. 블러드하고 피하고 그다음에 brain, 뇌를 경계를 시켜준 막이 있습니다. 요거를 통과하는 물질 중에 가장 강력한 게 술이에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떡 같은 거, 떡이나 초콜릿, 설탕 거의 중독성이거든요.
왜냐하면 뇌가 그걸 엄청 땡기면 당을 땡깁니다. 포도당을 땡기거든요. 그거만큼 땡기는 게 술이에요. 그 다음에 저번에 했던 펜타닐도 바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통과하는 애들이 골 때리는 애들이에요. 뇌가 그걸 너무 한꺼번에 받아들이기 때문에 술도 많이 먹으면요, 마탱이 갑니다. 그래서 술도 알코올 중독이 되는 거예요. 중독. 보통 같은 경우는 천천히 올라가거든요. 얘는 바로 갑니다. 바로. 바로 가면 뇌가 실질적으로 기질도 파괴가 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영향을 바로 받는 거죠. 그래서 저걸 통과하는 물질은 위험합니다. 독소에 의한 해독이 안 됐으니까 그렇죠. 독소가 쌓여있기 때문에 오심이 나고, 우리가 독소가 들어가면 토하고 싶은 게 그런 기본적인 보호작용이거든요. 오심이 나고 머리가 아픈 거는 이제 안에 피로물질이나 대사물질이 쌓여있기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술에 의한 부작용이죠. 술을 마신 뒤에 몸의 변화가 오심이 나고 머리가 아프고 숙취가 일어난 일들은 brain barrier 통과하는 알코올이 여기서 독성 물질로 작용해서 그런 거예요. 물론 간도 망가집니다. 간은 망가지지만 간에 의한 손상은 아주 천천히 나중에 거의 끝에 나와요. 얘는 바로 갑니다. 조절 능력 떨어지고 우리 뇌간에서 소뇌나 이런 것도 한꺼번에 마탱이 가기 때문에 소뇌가 우리 평형 중추를 작용하고 뇌간이란 게 우리 호흡 중추를 작용하는, 너무 많이 마시면 숨을 못 쉬는 경우. 그래서 얼마 전인가 뭐 엄청 많이 먹은 여자가 결국은 죽었다고 얘기했잖아요. 독주 드셔보셨어요? 독주. 위스키. 알코올을 많이 먹으면요, 물이 날아가요. 탈수가 돼요. 그래서 위스키의 가장 좋은 안주는 물입니다. 알코올 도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물을 <laughs> 먹어야 돼요. 수분을 많이 섭취를 해야 탈수가 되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 맥주는 도수가 낮고 물이 있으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근데 독주를 먹으면 나도 모르게 탈수가 됩니다. 그래서 물을 많이 먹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물이 제일 많은 조직이 어디냐? 근육이거든요. 근육이 포도당의 산실이고 혈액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 때문에 점점 탈수가 되면 근육이 강직되고 경직되죠. 근육이 파괴되고 그리고 나서 굳죠. 술을 많이 마시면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고요. 그다음에 길게 보면 술을 많이 드셔서 알코올 중독이 될 정도면 섭생이 안 됩니다. 안 먹어요. 술만 먹어요. 그럼 영양 밸런스 깨지죠. 그럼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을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근육이거든요. 근육부터 뺐습니다. 간하고 근육에서 다 빼가요. 그 때문에 위축이 되죠. 그 다음에 자기 일을 안 하기 때문에 근육 수축이 더 되고 안 쓰고 더 마르고. 그래서 간경화나 아니면 알코올 중독의 마지막은 이렇게 마릅니다. 말라서 와요. 실컷 먹고 빼빼 말라서 옵니다. 을 처음 개발할 때 의대 학생들한테 가가지고 공복에 술을 먹고 피 빼고, 술 먹기 전에 피 빼고, 술 먹고 나서 피 빼고, 먹고 피 빼고. 저도 했습니다. 돈 준다길래 나도 했습니다. 우리가 논문을 쓸 때는요, 굉장히 데이터가 왜곡되지 않고 정직하게 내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논문이 내 얼굴이니까. 근데 제품을 개발할 때는 만지지 않았겠습니까? 학술 논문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숙취 해소제가 무슨 뭐 어떤 기관에서 검증을 했다 한들 논문으로 나온 게 권위 있는 논문이 아니라면 그냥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부분 당이 많이 들어있어요. 젊은 사람 중에 술 먹고 짜장면 먹는 사람도 있고요, 햄버거 먹는 사람도 있고, 사탕 먹는 사람도 있고, 초콜릿 먹는 사람도 있어요. 왜? 당을 먹으면 술이 빨리 깨요. 당으로 알코올을 분해해야 되니까 당을 먹는 거예요. 뇌에서 당 좀 먹으라고 계속 신호를 주는 거예요.
단순 당을 먹는 게 제일 좋고, 빨리 깨려면. 아니면은 이런 다당류라도 먹어서 씹어 먹어서 되게끔 하는 게 좋죠. 나도 모르게 당을 찾는 거예요. 간에 좀 부담 안 가는 당으로 먹는 게 제일 좋죠. 의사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먹는 것보다 포도당 수액 맞으면 금방 깨요. 혈액 안에 돌아다니는 알코올을 희석시키고 당을 바로 넣어주는 거죠. 보통 입국식이나 회식할 때 잔뜩 먹이거든요. 집에 안 보내고 병원에서. <laughs> 맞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는 다 말씀드렸고, 가장 알기 쉽게 조금 안 맞더라도 쉽게 표현했거든요. 잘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쨌든 술 많이 드시면 여러 가지 드시면서 깨려고 하는데 사실 단순당을 빨리 드시는 게 제일 빨리 깹니다. 그리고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